오씨가 다 같은 오씨가 아니다. 가족 중에서도 다 서로 달라. 최근까지 조현증 관계망상의 증세를 보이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다. 특히 유튜버들 중에서 박혁, 그 다음에 현대종교티비. 약간 희한하더라고. 박진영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 사람이 약간 열렸나? 약간 좀 더 이렇게 높이까지 이렇게 보는 그런 걸 하게 됐나? 그런 생각을 했지. 뭔가 좀 되게 열, 넓게 이렇게 좀 허용하는 그런 입장으로 발언을 하나? 근데 보니까 이분이 약간 이상하더라고. 내 판단은 그렇다. 내 입장에선, 내 입장에선 현대, 현대종교티비 일 대 수장, 그 다음에 이 대 수장의 아들이지. 일 대 수장은 칼 맞아가 죽었고, 이 대 수장이 이단한테, 이 대 수장이 갖고 있는 그 정체성에 대해서 나는 동의 안 한다. 솔직히 이단 연구 자료를 내놓는데 너무 부실하고, 그 막 프린트 아무렇게나 되고 막 이름 이상하게 씌워놓은 거 그냥 그대로 인쇄하고 계속 찍어내고 책을 팔아대고, 그 이 시대적인 어떤 그 흐름을 타고 가는, 어? 그 한국 교회의 많은 빠개진 교회들, 이게 자, 다수가 그렇지 않아. 빠개진 마, 교회들, 그리고 그런 빠개진 교회들 핑계대면서 기독방송, 방송 핑계대고 이단 개짓거리들, 유튜버들 핑계대면서 교, 교회 다수를 빠개려고 아주 발악을 했지, 사탄이. 근데 그런, 그런 흐름 타고 현대종교 티비라고 하는 그 유튜브에 있는 현대종교라는 원래 단체가 있던 그 이단 리더십, 아니, 이단 연구 리더십, 그 사람도 이단이다. 내 판단하기엔, 내 입장에선. 이해하나? 현대종교의 탁지일 소장이냐 지금이 탁명환이야, 아니면 이전 탁명환이야 지금이 탁지일이야, 잘 모르는데 그 사람도 이단이야. 왜냐면 이 사람도 그냥 정확한 정보를 제공을 안 하고, 어? 그냥 이단 단체에 대강 이렇게 씹어 이렇게 삼켜대면서 그냥 이렇게 효, 교회에 이렇게 약간 빗나간 그 길들, 그냥 대강 뭐 이단 사역자니까 나는 이단 그 연구를 할 수 없으니까 얘 이단 전문가니까 교회에 세워놓고 세미나 한번 하지 이렇게 할 때, 어? 써먹던 거, 어? 그, 그런 류를 타고 계속 그냥 팔아쳐 제끼던 새끼들 중에 하나인 거지. 응? 그리고 팔아서 제끼는 걸 그냥 작정하고 팔아 제끼자 이거 하고 한 게 박혁이잖아. 치유 사역자 많아. 세계적인 치유 사역자는 많다고. 근데 유튜브 까고 유튜브 털고 유튜브 열고 그걸로 이렇게 털어먹는 거로 경로로 가는 식으로는 이제 박혁이 그냥 작정한 거지. 그 다음에 조용기 같은 경우는 그 유명세를 써먹고 싶어 했잖아. 그치? 그리고 보니까 내 얘기를 이렇게 저렇게 듣더니 어, 오산리 사실 기념 금식기도 나 갔다 오고 나서부터 아니네, 이렇게 판단한 거지. 어? 대가리 안에서. 그러니까 지들 입장에서는 그냥 어차피 지들 사람됨이 어느 정도까지인지 아니까, 어? 내 아버지랑 나랑 대화의 녹취 관계 가운데서 어쩌고 저쩌고의 그 부분에 있어서의 이렇게 저렇게 찌르고 자시고 하는 거에 원망의 부분을 틈 타고 들어가서 찌르면 되겠다 이 생각을 한 거지. 어? 아니면 니네 귀신이 너한테 그렇게 알려줬든지. 어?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툭 찔렀는데 윽 하고 죽는데 어디서 죽냐면 내가 관계망상 장애자라면 뭐 내 여동생이 발언을 함부로 했다, 실언을 했다, 그게 성령해방 모독죄에 해당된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경우 나는 이제 살 가망이 없어. 난 머지않아서 저절로 쓰러져 죽을 거야. 어? 어. 내가 뭐하러 사냐? 내가 왜 견뎌? 내 숨, 숨, 숨 처마시고 들이마시고 들이마시는 거 이걸 내가 왜 견디면서 살아야 돼? 어? 근데 난 관계망상 장애자가 아니야. 종교망상 장애자도 아니고. 그런 거에 휘몰려서 이렇게 저렇게 니 탓 내 탓 하면서 귀신에게 싸잡히는 존문가 개대, 개 닭대가리 새끼들 유튜브 그만두고 처박혀서 공부 좀 해라. 썩 빠진 미친 인간들아. 어? 현대종교티비 탁질 소장 마찬가지고, 어? 그 다음에 박혁도, 어? 너 이 개새끼야, 목사 안수 받았어? 어? 너의 목사 안수 받았다 그래. 그렇게 말 안 했어? 그럼 너 씨발 새끼야, 너 신학했냐고 개새끼야. 어? 아, 침례교 신학이라도. 응? 아니 뭐 조용기랑 그럼 순복음교회 신학, 신학했어? 한국 오순절 별로야? 그럼 외국 오순절 신학했냐고. 어? 너희 공부도 안 하고 짓거리냐 미친 새끼야. 어? 어? 그리고 탁, 탁실 이 개새끼야 미친놈아. 네가 나이 처먹고 그냥 이단 다, 이단 연구단체를 그냥 존나 오랫동안 팔아제꼈으면 다야 미친 개새끼야. 어, 이 정신병자 새끼야. 야, 유튜브는 누구나 다 보지. 어? 현대종교 원래 그 책자는, 어? 교회에서도 보, 보통 평신도가 안 사. 목회자가 사지. 그럼 네가 대강 팔아제끼려고 그렇게 그냥 대강 썼구나 이걸 그냥 이해하고 그냥 넘어간단 말이야. 나도 그런 식으로 그냥 넘어갔어. 그랬더니 이 새끼가 어, 그거 넘어가주네. 그리고 푹 찌른 거야. 그치? 어? 응? 틈 타갖고. 그러니까 네가 가짜인 거지 병신아 이 개새끼야. 너도. 어? 어? 너도 이게 뭐가 안 된 거야. 그냥 사람이 급이 있어갖고 거듭나도 그럴 수밖에 없어. 그 정도 수준이 아니야. 어? 닥칠. 어? 너도 그냥 눈 감았다 뜨면 지옥일 걸 네가 스스로 알거든 병신아. 진리를 가, 가까이서 이렇게 봤는데 병신 개새끼야. 네 방송인들하고 똑같은 새끼지 개새끼야. 유튜브로 보는 건 씨발 목회자를 보는 것뿐만이 아니잖아 병신 새끼야. 어? 닥칠 너 지옥 가서 니들 다 볼 거다 같이. 박형도도. 응? 이해하나? 어? 그 내가 그, 그들이 갖고 있는 어떤 영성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게 아니야. 그거에 대해서 그냥 개빠개진 이런 재단을 하는 게 아니야. 지금 그들의 인격에서 튀어나왔고 그들의 영성에서 튀어나왔어. 만약에 그들이 정신병 상태다. 어? 그러면 그건 가만히 될 수 있겠지. 근데 정신병 상태에서 치유사역을 한다고? 정신병 상태에서 계속 유튜버 하면서 이렇게 발언한다고? 몇만 유튜버가? 현대종교티비가? 어? 어? 미친 거 아니야? 어? 그 이단 연구단체 이름도 어떻게 현대종교냐? 솔직히 이걸 생각해보니까 좀 그러네. 어? 그러니까 이 흐름을 타고 그냥 가면서 팔아제끼겠다 이걸로 시작한 거지 거지 새끼야. 네 아버지도 그렇게 지었나? 아닐걸? 네 하면서 그렇게 네가 바꿨잖아. 디치라 그치? 어? 뭐 내가 네 이름을 불러서 뭐 탁탁탁 할래? 탁탁탁. 어? 탁탁탁. 아, 탁탁이 뭔데? 어? 그 책상 빵빵 치는 거 아니야? 어? 뭐 생각, 뭐 생각했는데? 박혁이가 네 거 빨아주는 거? 어? 어? 아, 응? 책상 땅땅 하면서 씨발 내가 언제 거짓말했더라. 어? 팔에 새끼 한다고. 그치? 어? 그치 이 개새끼야. 네 연명이 얼마 남았다면 엿같은 새끼야. 그치? 그 연명 끝까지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저렇게 critique 대강하면서 제이와이피 약간 하고 이렇게 또 계속 팔아야 될 거 아니야 병신아. 그치? 그 와이피에서 또 그거 단체로 책자 사갈지 어떻게 알아? 어? 그럴 리가. 그치? 모르겠다만. 그냥 와이피님 이미 갖고 병신 새끼야. 간 새끼들이 가다가 그냥 끝까지 갈린 채로 가는 거야 거지 새끼. 알겠냐? 어? 원래 씨발 장로교 신학은 장례식이야. 알겠어? 어? 그렇게 시작했잖아. 몰라? 아니야, 내가 알아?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거지 새끼야. 어? 그딴 식으로 쳐 모기 지랄했으면 그냥 대강 두둑하면 그냥 뒤, 뒷구녕으로 쳐 쓰잘데기 없는 데 들어가고 빗자루질이나 할 것이지 거지 새끼야. 어? 지금 상황이 어떤데 씨발 십빌런 장애자 같은 개쓰레기 새끼들 진짜. 니네 단체에서 튀어나온 새끼인지 딴 데서 튀어나온 새끼인지 이단 연구했다는 새끼가 씨발 목사 한수 달고 기자 새끼가 개지랄한 거 봐라. 어? 어? 이단 연구한다는 새끼들 존나 잡쳤다 병신아. 원래 처음부터 유튜브 세대 이후로 이렇게 시작한 사람들은 좀 다르더라. 어? 그 무슨 티비의 영향이다 이렇게 말할 건 아닌데, 어? 어? 난 티비 안 봤냐? 응? 어, 아날로그 세계는 또 이 세대는 또 디지털 못 써? 어? 그건 또 어디서 나온 돌, 논리야? 어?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그 뭐야, 항문을 쓸 줄 모르는 새끼들은 설사를 싸지 말라 이거잖아, 그치? 그럼 누구한테도 적용이 안 되네. 항문을 꼬매지 않는 이상, 그치? 그러니까 니네가 다 꼬매진 새끼들이라는 얘기를 내가 하고 있는 거야. 어? 네가 똥을 뭘, 못 싸잖아, 그치? 그러니까 몰상식하게 싸지 말란 말이야. 입 열렸다고 미친 개새끼야. 알겠냐? 저 쓰레기 새끼야. 쓰잘데기 미친 족빌런 장애자 새끼야. 족같은 탁질 새끼, 씨발 새끼가 이게. 야, 박혁, 박혁, 손 들어. 아니 손 내려. 빨리 발 들어. 아니 발 내려. 씨발 새끼야, 배 갈라서 다 후장지 져버릴 테니까. 거지 같은 미친 새끼야. 어, 어 쓰잘데기 족빌런 장애자 새끼 같으니라고. 정신병자 같은 미친 새끼. 요즘 내 여동생이 나한테 내가 들어야 될 말이 아니라 자기가 들어야 될 말을 툭툭 뱉기 시작한다. 공부 좀 하라고. 음, 그, 그 아주 예전부터 이 아나운서류가 항상 했던 태도들이야. 씨발 좀 가만히 좀, 씨발 좀 제대로 좀, 어, 어, 공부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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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그런 거 막 존나 따라하다가 이제는 막 지들끼리 막 관계방송 종교방송을 하고, 야 아나국가가 그냥 갔다가 저 가라 되더니 이거를 이렇게 목이 꽂아갖고 뽀쪽쪽 빨아대면서 이렇게 하면 방송으로 이렇게 뉴스로 이렇게 다 지배가 되는데 이런 이런 종교방송이 또 들어갔어. 해킹범들 중에. 어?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는 대놓고 우리가 그냥 어쩌라고 빠바바 이게 너 눈 멀었어 일부러 눈 멀은 걸로 빠바바 <laughs> 이러고 있어. 씨발 해킹범들이 실시간으로. 어? 그래 쳐 갈려갖고는 내가 너를 계속 따라다니면서 귀신 내뱉는 구원을 원하는 새끼다 이런 거 하고 있어. 어? 어? 그것이 구원을 원하니까 내가 항문을 찢어서 그 안에 있는 식도를 꺼내갖고 장으로 이렇게 같이 묶어서 리본으로 만들어줄게. 그럼 네가 자체가 선물이야. 그럼 그거 어디다 갖다 넣어? 요런 데 있어. 요런 데, 요런 데.
또, 또 다른 항문에다가 그 붕알 터트린 다음에 그 사이에다 넣고 꽂아 비벼서 비틀어 죽이면 거기서 터지면서 사방으로 상갈래 사방으로 이렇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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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환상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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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속에 네가 있을 거야, 그치? 그럼 이제 그 자리에 펑펑 터지면 불꽃놀이 하나는 불꽃이 되면 되지. 됐잖아. 아니야? 왜? 아니야? 구원해줘야 될 거 아니야? 구원해줬잖아. 아니야? Why? P. 왜? 개새끼야. 아니야? 좆 Y P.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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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좆 Y P인가? 아니, 그러니까 같은 말이야? 이 새끼가 받침을 모르네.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다. 땅은 하나님의 발등상이요. 맞나? 하늘은 하나님의 발등상이온가? 뭐, 아, 땅은 하나님의 발등상이요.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로다. 음, 이런, 이런 말씀도 있고. 하늘과 땅을 짓지 아니한 신들은 하늘과 땅 아래서, 어, 이 땅 위에서 하늘 아래서 망하리라. <laughs> 이런 말씀도 있고. 음? 너희는 그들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이렇게 말씀돼 있어. 하늘과 땅을 짓지 아니한 신들은 이 하늘 아래서 땅 위에서 망하리라 하라. 음. 그, 그, 그 신들을 따라간 새끼들이 어떻게 될까? 그거하고 똑같이 되는 거지. 병신아, 족빌런 장애 같은 모기 쓰레기 새끼들아, 잡신 새끼들아. 니네가 숭배하는 신은 뭐길래 맨날 씨발 처음부터 끝까지 모기 지랄이냐 도대체. 어? 어? 얼마나 첫박해줬길래 처음부터 끝까지 모기 지랄이야. 잠깐만. 마르크스가 어떤 생애를 살았지? 어? 술 처마시고 비벼대면서 그 어떤 친구한테서 오는 어? 어? 돈 처먹고 살았지. 어? 그 친구는 기업가 쪽에 어떤 이렇게 좀 큰 유력한 어떤 사업체 집안의 아들이었고, 그치? 마르크스는 구멍가게 하나 진행시켜 본 일이 없고, 어? 그 친구한테서 맨날 이렇게 송금되는 이렇게 쳐 들어오는 뭐 봉투째 줬던 돈 맨날 그거 먹고 술 처마시면서 살았어. 그게 마르크스가 한 짓거리야. 니네가 지금 뭔지 정확하게 드러났어. 실시간 해킹범러 포함해서 조진태 포함해서 그 다음에 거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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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리다가 쳐붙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정통적인 이 씨발 개빵 이렇게 거지 쓰레기 같은 거 약간 이렇게 줄 외줄타기 하다가 쳐 걸린 지일이 어 탁탁탁탁 그 다음에 그 박혁 어, 어. 미안하다 병신 족병신 대가리 같은 쓰레기 새끼야 드러났다 이 개새끼야. 그래서 박혁 그 다음에 탁지일 어? 현대종교 다 싹 날리고 박혁이 너 채널 폭파하고 병신아. 그 다음에 브라더러 그, 그 꼬아 뒤져버릴 테니까 아니 아니 스스로 하라고 개새끼야. 어? 너를 경고하면 내가 어쩌고 저쩌고야? 아니 내가 할 수 있는 얘기들 다 했잖아. 그게 기본 아니야. 내가 이렇게 얘기했잖아. 누가 그걸 몰라? 어? 이거를 이거 이거가 그 첫방이진가 이걸 이게 내가 불신자를 이해를 못해 해, 해, 이렇게 해야 돼? 어? 그러니까 니네 니네가 얼마나 개쓰레기인가 니네가 자체가 이단이라는 게 입증이 된 거잖아 벌써. 어? 그렇잖아. 응? 아니 왜 살아있는 거를 죽여야만 시체를 이해할 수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 시체를 다 다시 살아나면 되지 이런 걸로 하는 거야? 어? 그 뭐 어디서 생겨난 박성업이야? 어? 그냥 일단 줬으면 된다는 거네. 어? 세워봐.
빨랑. 아이 새우 새끼야, 빨랑 서봐. 어? 야, 야, 서봐. <laughs> 야, 이 족발 씨발 개자지 같은 미친 새끼야. 보지 중에 보지년아. 야, 성업아, 박성업, 세워보라고. 어? 아니 씨발 새끼야, 세워야 갖다 쳐넣을 거 아니야 개새끼야. 내가 너희 같은 씨발 양아치 새끼들 안 봐준다고 얘기했지 깡패 새끼야. 어? 너희 씨발 모가지 다 비틀어서 다 짜 죽여버리기 전에 개쓰레기 새끼야. 너 너 너 너 입국해라 알겠냐? 입국하라고. 쏴 죽일 테니까. 내가 미국 가서 총알 총을 이렇게 밀수해 와갖고 어? 그게 이렇게 그 입수해 와갖고, 밀수는 아니지, 이렇게 수입을 해 와갖고 사와서 네가 입국하면, 내가 친히 미국 가서 총을 사와서 네가 입국하면, 꼭 입국해야 돼. <laughs> 입국하면 내가 네가 내가 네 대가리에다 벌집 만들어줄게. 알겠지 성업아? 내 약속. 그다음에 <clears throat> 박혁, 그 너는 네 알아서 이렇게 이런 걸로 이렇게 박혁 이러고 아 이러고 뒤져. 알겠지? 그다음에 이게 아이돌이 너무나 꿈꾸는 돼지같이 생긴 지일이는 이제 그 조빌런 장에 같이 그, 그, 그 꿈꾸던 대로 가서 이제 제이와이피 족발고 뒤지면 돼. 병신 같은 쓰레기 새끼야. 그리고 거기 하면 제이와이피가 약간 아 구원해 주는 건가 이거 이러면서 이제 치맛자락 이거 다시 한번 열고 그다음에 이렇게 시상식 하듯이 너한테 선사할 거야. 이거 뭐 그 그 이단 자료지 천부만 주세요. 이게 천부 이렇게 사다가 그 천장에다 바를 거야. 그럼 조선시대에 다시 한번 시전되는 걸로 관창으로 죽인 거. 아니 아니 관군이. 아니 그러니까 씹새끼야, 니네가 군인이 지금 그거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너 선교사 부르심. 내가 이렇게 그 온라인으로 이렇게 쳐 지기, 지기면 어? 다시 한번 백사십 년 동안에 지금까지 한국교회 어쩌고저쩌고 이게 온라인에 재시전된다는 거 아니야 <laughs> 개새끼야. 어 그치? 오 역사 존나 똑바로 하네. 어 그치? 마치 아나운서가 사회를 다 알듯이 정확하네. 그치? 응. 어 씨발 폭력이 가득하다 진짜. 씨발 이건 씨발 노아 시대다 진짜. 어? 한국 사회는 그냥 그 자체로 노아 시대다. 근데 특히 서울이 극심하다 서울. 어? 음. 정훈이 뭐하냐 지금 요즘? 응? 응? 무기 갈고 닦냐? 아 이제 다 됐다 이러면서 다 쓸면 된다 이런 거 아니야? 어? 니네 어쩔 거냐 이제. 어? 어, 알아서 다 자폭해라 병신 같은 폭탄 새끼들아. 저 갈린 미친 잣다는 모든 새끼들. 개쓰레기들. 지옥 자식들.